약간 그런 거 있어요? 흑염룡 잡을 때 시절 다들 있으신데 정말 그 약간 흑역사.
네.
흑염, 흑염룡 잡을 때 흑역사.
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.
딱 생각나는.
사실 그 그걸 깨달았을 때쯤에 기억에서 지웠습니다.
저는 진짜 흑염룡 있는 시기가 없었어가지고. 아 근데 그런 건 있어요.
음.
어렸을 때, 진짜 어렸을 때 막 그 이거 알죠? 이거 브릿지, 브릿지 유행하는 거.
아, 알죠, 알죠.
브릿지 유행했을 때, 브릿지랑 그 샤기컷 유행했을 때 저는 무조건 스포츠컷.
저 애기 때 했었어요.
<laughs> 저는 아 이게 아버지가 이발소를 하셨는데 무조건 아버지한테 이제 <laughs> 어렸을 때는 이발을 받으니까 나는 친구들이 하는 이 브릿지랑 샤기컷이 너무 하고 싶은데 이제 무조건 이 스포츠컷만 하니까 저만 이, 저만
네.
징징징징.
깍두기인 거예요 맨날.
아, 저 알아요. 저도 그랬어요.
그래서 아버지한테 한번 이제 아 나도 이거 하고 싶다고 이거 해서 최후에 정말 쪼르고 쪼라서 했던 게 스포츠컷에 여기만 여기만 이렇게 노랗게 물든 거예요. 그런데 야 이걸 왜 했지 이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얼, 머리는 이미 스포츠컷인데 깍두기에 여기 노란색만 다 묻은 거예요 여기.
저 중학교 이 학년, 일 학년, 일 학년 중반까지는 스포츠였습니다. 저희 어머니도 제 머리 직접 잘라주셨거든요.
네. 아.
근데 이제 저는 이제 구렛나루가 길고 길러보고 싶었어요, 구렛나루를.
아 맞아. 구렛나루 생명이었죠.
근데 어머니는 여기랑 여기랑 길이를 맞추신다고.
네.
여기 자르면 여기가 길고, 여기 자르면 여기가 길고, 이러다가 여기까지 가요.
아 점점.
그럼 에이!
<laughs>
저, 저 하나 있어요. 저가 <laughs> 이거 아마 멤버들 다 할 건데 <laughs> 회생이 모를 거야. 고등학교 이 학년 때쯤이었나요? 회사에서 그 약간 이제 에프엔씨 그게 있었는데 회사에서 그, 그 컨셉과 약간 이 아이의 캐릭터를 보려고 머리를 한 번씩 다 정돈한 적이 있는데 아, 제가 호일펌을 한 번 했었어요.
아, 야! 아.
아, 그거 괜찮았어요.
근데 그 상태로 제가 노란색 교복 학교였잖아요. 그 노란색 교복 입고 등교를 했거든요. 담임 선생님 저 보자마자 아유 씨. 그래, 그래 나는 중이 때 흑염룡 잡기 맛봤는데
흑염룡.
다들 흑염룡 몇 살 때 잡으셨어요?
저는 한 중이 때 잡았죠. 저도 한 중이.
저는 중이 때 잠깐 왔다가 사라졌습니다.
어, 못 잡았어요?
저는 아, 아버지한테 크게 혼나가지고
아, 잡혔군요.
전, 전 등교할 때 이러고 등교했어요.
아버지가 잡았어요.
<laughs> 이러고 등교했어요.
저 요즘 이틀에 한 번꼴로 나옵니다.
이러고.
아 그래요?
<laughs>
저는 흑염룡 만난 적이 없어요.
아, 없어요.
네.
자연스럽게 지나갔습니다.
저는 대신에 그 되염룡이 <laughs> 와가지고, 네, 되염룡이 와가지고 네, 냄비에다 밥을 먹는 그런 사태가, 네, 흑염동.
아, 흑염, 흑염돈 말씀하시는 거죠?
네.
흑염돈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근데 왜 이렇게 흑염돈이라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요. 흑염돈 약간 돈까스 이름 같지 않아요?
아니 되게 그 제주 제주에 있을 것 같아.
한번 하나 더 봅시다 우리.
네.
이거 있어요. 다들 스무 살 되던 일월 일일에 뭐 하셨나요?
스무 살 되던 일월 일일이요?
기억나요?
저는 기억나요.
저는 기억나죠?
저 기억납니다.
아, 저도요.
저 기억나요.
정말 안 나요?
네.
저는 쟤랑 있었어요.
저도 얘랑 있었어요.
저는 스무 살 되던 일월 일일에 남 다른 분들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그 저는 그 빠른 년생이어가지고
<laughs>
아 맞네.
친구들이 먼저 스무 살 됐는데 이제 같이 못 노니까 스무 살 저 딱 일월 일일에 같이 술집에 딱 가가지고 이제 축하한다 하는 그 기억이 나요.
저는 쟤랑
아, 친구들이?
네.
네.
저 훈이랑 저희 친구 한 명이 진짜 친한 친구 한 명 있어요. 셋이서 친한 친구가.
정말 친한 그 세 명이 있죠.
그 세 명이서 <laughs> 진짜 너무 덜덜 떨리는 상태에서 그 술집을 <laughs> 갔었어요.
되게 신기하잖아요.
어, 그래서 떨면서 저희 이제 스무 살 됐는데 혹시 맥주 좀 마실 수 있을까 했더니 그 사장님도 위트가 있으셨어요. 아, 죄송합니다, 안 될 것 같아요. 딱 이렇게 얘기하시고, 아, 죄송합니다 이러고 나가려는데 농담이에요, 돼요 이러고 그때 맥주를 마셨던 적이 있던 것 같아요.
아, 아,
그때가 저희가 이제 그 열빙어를 먹었죠.
아, 열빙어.
저는 스무 살 일월 일일에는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확실히 술은 안 먹었던 것 같고,
딱 열두 시 딱 되자마자 바로 탁 들어가가지고.
네, 제가 기억나는 거는 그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그 성년의 날 때 디아블로 했던 거.
아.
어? <laughs> 어?
성년의 날 때 디아블로 했던 거.
아, 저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그 일월 일일 열두 시 딱 되자마자 친구들이랑 거기 자주 가는 이제 동네 호프집 앞에 딱 기다리고 있다가 일월 일일 딱 돼가지고 이제 저랑 또 빠른 년생 한 명 친구가 또 있었어요. 그 둘이서 딱 들어가가지고 완전 많이 와본 척 있잖아요.
네.
약간 되게 자연스러운 척 하려고 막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메뉴판 되게 자연스럽게 보는 척 하다가 <laughs> 그 저희 번데기탕이랑 <laughs> 술 주세요 이거 했던 게 기억나요.
귀여워. 혼자 자연스러웠던 걸 수도 있어요.
그러니까요.
그렇게 본 거 아니에요?
되게 어른들이 봤을 때는 딱 봐도 스무 살인데 그때는 되게 약간 자연스러운 척 하려고.
동성 씨는요?
저는 그냥 카운트다운 하잖아요. 보통 마지막 새해 마지막 날에 딱 카운트다운 친구들이랑 하고 다 같이 신분증을 이마에 붙이고 들어가서 맥주 한 잔, 맥주 한 잔씩 마시고 집 갔습니다.
어. 아.
그 제 주량을 그때 처음 알았어요.
그때 약간 이 흑염룡 찾던 시절이었네요.
아니요, 그건 아니고 그 그때 한, 한창 이마에 그 붙이는 그, 그 사진이 되게 유행했어요.
이마에 붙인 이유가 뭐예요? 아, 그래요?
그 딱 이쯤 막 갑자기 이쯤 되면 이제 성인 되는 애들이 할 일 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이마에 <laughs> 신분증 붙여놓고 성인입니다.
아, 영화, 영화. 그, 그 영화 뭐죠? 그 영화? 그 나도 어쩔 수 없는 저건가 봐.
역기저귀는요?
뭐?
아, 엽기적인 엽 <laughs> 엽기적인 그녀에 나오지 않아요?
뭐라 그랬니?
그게? 그런 장면이?
아, 그런 건 아니야.
아닌가?
엽기적인 그녀 당연히 저는 아는데
붙이지 않고 두, 두
이렇게 팍.
네, 이렇게 하.
분이서 딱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있죠.
그죠 그죠. 네.
저는 하고 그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게임하러 가가지고 게임에서 밤새고.
약간 인싸들이 그렇게 했던 건가요?
그, 그냥 저희는 그냥 막연하게 하고 싶어가지고.
음.
야, 근데 너 향수 냄새 되게 좋다.
그치, 향수 좋다니까.
하하.
이번에 스페셜 에디션으로 하나 샀대.
하하.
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.
엔플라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
와우.
잘 춘다.
고유회승 고유회승.
안녕. 오.